자, 그 다음 질문 봐보도록 할게요. 자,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 conference and convention. 자, 컨퍼런스 합니다. 컨벤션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세미나라고 더 많이 말을 하는데, 자, 이 컨퍼런스하고 컨벤션은 사람들 굉장히 많이 모여가지고 뭐 하는 거. 자, 요것은 전통적 방법 이어왔습니다. 자, 선생님들을 위한 지속되는 교육의 전통적 방법 이어왔습니다. 자, 그것들은 이 컨퍼런스와 컨벤션들이에요. 그것들은 계속해서 선생님들에게 provide A with B, 선생님들에게 공통의 관심사 모일 거대한 토론장에 모일 거대한 관심사를 계속해서 제공합니다. 그래서 to share, 공유하고 이야기하고 협력하고 배우고 그리고 이 프로페셔널하게, 그러니까 선생님으로서 더 전문가스럽게 성장하기 위해서 이 거대함에 모일 그 관심을 여기 부사적 용법으로 해석해도 되고요. 이렇게 쭉 건너뛰어서 interest를 꾸미게 해석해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자, depending on the organizer and presenter. 자, 계획자, 그러니까 누가 주최하는 건지, 그러니까 주최자가 되겠죠. 자, 계획 주최자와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하는 사람에 따라서 depending on. 자, 그들은 정보를 선생님 그 정보, 여기 that 하나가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선생님들이 looking for, 찾는 정보를 제공하기도 하고 혹은 제공하지 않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제공할 수도 있고 제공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다른 얘기로 하면은 선생님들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제공 못해. 그럼 뭐 쓸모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쓸모 있기도 하고 쓸모 없기도 하고. 자, they can re-energize teacher in their respective field. 근데 이 컨퍼런스하고 컨벤션, 이 세미나들은 선생님들이 다시 활기를 찾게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이럴 때는 각각의 영역에서, 그러니까 국영수 각각의 영역. 자, 그럼 A에 들어가야 되는 거는 however가 들어가야 되죠. 유용할 정보에 관해서는 유용할 수도 있고 유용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선생님들이 힘이 나게 한다니까 정보가 아닌 다른 면에서는 힘이 난다게 한다니까 여긴 그러나가 되는 거지. 자, when attended with a colleague, 동료와 함께 참석할 때, 자, 그것들은 동료와 함께 참석할 때 그것들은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Due to the level of collaboration that tends to occur. 그래서 일어나는 경향이 있는 이 협력의 수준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they는 계속해서 여기서 지금 they들이 계속해서 그 컨퍼런스하고 컨벤션을 뜻하는 거야. 그 세미나를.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어떤 세미나에 참석했더니 세미나 그 연단에서 이렇게 발표하고 그러는 사람이 자, 학생들한테 이런 거를 시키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자, 우리도 옆에 있는 분들이랑 한번 실험을 해보죠. 자, 각자 자기가 원하는 뭐뭐를 종이에다 써서 옆에 있는 분하고 이렇게 바꿔 보세요. 뭐 이런 거 시키고 그러잖아. 어떤 세미나 같은 데 가면. 그죠? 이게 일어나는 경향이 있는. 그러면 뭐 아무도 없어, 같이. 그럼 되게 뻘쭘하잖아. 근데 친구랑 같이 갔어. 그러면 이제 옆자리에 앉은 친구한테 뭐 쉽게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야, 너 뭐 썼냐? 나는 이렇게 썼는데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문법적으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attending을 쓴 게 아니라 with를 썼어. 그래서 그냥 우리 해석할 때는 이제 동료와 함께 참석할 때 이렇게 썼는데 자, 여기는 be attended with는 무엇을 수반하다. 그러니까 be accompanied with, be accompanied by랑 비슷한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동행하다, 수반하다라는 뜻은 A와 B가 동행하면 A가 B를 동행하면 당연히 B의 입장에서는 B가 A를 또 동행하는 거다 라고 우리 2탄에서 배웠죠? 그러니까 이거는 주어랑 목적어가 아니면 능동이랑 수동이 바뀌었어도 해석은 똑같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데는 시험에 나오는 거를 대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암기를 할 수밖에는 없어요. 자, 그래서 NSTA래요. 요거는 자, 개최합니다. 몇 개의 컨퍼런스를 나라 곳곳에서 매년. 자, 그 다음에는 likewise 마찬가지로 개별적인, 이건 아까 national이잖아. 그러니까 미국은 50개 주가 하나의 국가를 이룬 건데 이제 전국 단위고 여기는 개별적인 주의 과학단체들, 뭐 Minnesota Science Teachers Association 얘네들도 1년마다의 컨퍼런스를 제공합니다. 집에서 아마 더 가까운, 그렇지. 미국이 얼마나 큰데. 근데 집에서 더 가까운 자기네 동네에서도 개최한다.